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어, 우리 아롱이는 벌써 먹고 갑니다. 제가 어, 아롱이가 아니고 다롱이. 아롱이가 지금 또 아, 아롱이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아롱이가 아롱이가 지금 다롱이는 아롱아 아이들이 안 보이면 걱정입니다. 지금 용감이는 항상 어기에서 아나 용감아 이거 먹고 고기밥 먹었어. 고기밥. 용감이는 항상 어기에서 있다가 아롱아 아롱이가 아롱이가 또 지금 오늘 아무리 불러도 안 보이거든요. 우리 다롱이는 지금 아까 그래 다롱아 아롱이 어디 갔어? 어? 우리 다롱이 아롱이 어디 갔어? 우리 다롱이는 많이 먹고 배가 볼록해요 지금. 제가 오자마자 챙겨주기 때문에. 다롱아 하늘, 하늘이하고 구름이는 좀 아이들이 건강했어. 하늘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래서 그래도 조금 낫는데 아롱이 용감이 가족들이 안 보이면 걱정이 되거든요. 언제 아이들이 약해요. 약했어. 아이들이 안 보이면. 구름이는 봐요. 막 고기국 지가 다 먹어요. 여기 하고 저기 하고 챙겨놓은 거 다롱이 먹다 남은 것까지 막 싹싹 들어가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아, 아롱이가 안 보이면 정말 걱정이 되거든요. 지금 삼색이하고도 먹고 아, 구름이는 정말 그러니까 소리 있는 대로 막 다 먹어요. 아롱이가 용감하게 먹고 있어. 아롱이가 아이들이 또 아프면 은둔을 하고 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 어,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그래, 어서 가자. 아옹. 그래, 아옹. 우리 하늘이. 그래, 하늘이 아옹. 빨리 가자. 구름이 오빠야, 나 사루토 요즘 와서 마. 사루토를 지, 지가 마마 신났다. 하늘아. 어? 하늘아. 절로 가자, 절로. 절로 가자. 저봐요. 구름이는, 아우, 엉덩이가 덩실덩실하게 해가고. <laughs>
막 따라다니다.
아니, 저쪽에 사로토 다 재다 먹고 또 요래 와예, 얘는. 많이 미고 안 돼. 저 벌써 너무 살찌 삐져.
댕기면 막 그냥 먹기 있다 싶어가지고.
예, 안 돼. 이봐, 이 구름이가 안 돼, 하늘이만. 구름이 안 돼. 안 돼, 안 돼. 하늘이. 너 너무 먹어. 이, 너무 이래 살지 않아도 안 되거든요. 하, 제가 고깃국은 지가 다 먹고. 너 많이 먹었잖아. 너무 많이 먹으면 나중에 부작용이 생겨. 애가 조금만 배고파도 허덕이거든요. 저 보여서 다 이, 이 같은 또래인데도 저리 크잖아요. 너는 조금 그만 먹어. 그래.
이게 번호가 몇 번입니까?
거기에 어 내가 이거 조금 하
칠 번, 칠, 아니, 아니, 근데.
잠깐만요. 제가 얘들 얘들 있는가 없는가 보고. 까미야, 까미야, 구름 <laughs> 구름이 저 너무 살쪄서 안 돼. 구름이 너는 살이 너무 많이 쪄서 많이 먹으면 안 돼. 구름아, 구름, 어? 사로또 와서 죄다 고깃국 다 먹고 고깃밥은 니 혼자 다 먹으려고 그러고. 구름씨 또 이까지 쫓아오고, 어? 구름이는 정말 이제 조금 먹는 거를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저러다가 너무 많이 먹다가 조금만 배가 고파도 허덕이거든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이래 보면 너무 미련스럽게 많이 먹어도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절을 이래 해야 됩니다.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이래 아이들을 지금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예, 보면 여기 지금 예, 제가 잠깐만요.
예.
제가 아침에 제가 요즘 일찍 오시니까 그렇다.
예.
안 그러면 내가 이 항상 열어놓는데 이래.
아, 예.
예.
일찍 오시니까.
아니, 오늘 아침에는 시간도 모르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많이 일찍 오셨어요.
예.
딴 사람들 오지도 않.
내는 시간 됐다고 그냥 엎었더만 아니네.
그렇지.
<laughs> 고맙습니다.
예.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아롱이하고 지금 아이들 찾아가 먹여야 돼요. 구름이가 죄다 놔놓으면 고깃국은 죄다 사료는 안 먹잖아요. 사료도 실컷 먹고 구름이 혼자서 막 온통 아롱이 다롱이 먹으라고 놔놓은 거 다 먹고 막 해서 안 됩니다. 좀 조절을 시켜야 되거든요. 어, 너무 막매, 막무가내로 아이들 많이 줘도 안 되거든요. 아나 카오스야. 어, 잘 만났다 그래. 여기 와. 어디 갔었니? 아나 이거 먹어. 여기 와. 여기 와. 아나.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아나 이거 먹고 있어. 자, 우리 카오스 이거 먹어. 여기 와. 여기 그래. 아나. 아나 여기 와서 먹고 있어. 자, 여기 와가 먹어. 그 갔었니? 아줌마 너 찾으러 갔잖아. 여기 와. 여기 와서 이거 그거 먹고 있어. 자, 거기 먹어라. 어서 먹어. 여기 먹어. 빨리 먹어. 저 가서 먹어라 하서. 하우스도 고깃밥을 꼭 이래 먹으려고 오거든요. 어, 저쪽 밑에다가 챙겨줘야 되겠어. 아, 아, 내가 이 내려가면 안 되는데 잘못하면. 하우스야, 아나 저런 데는 사람이 다니기 때문에. 자, 아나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여기 놔놓을게. 고기 많이 해놨어. 어서 먹어라. 아우, 여기 위험하거든요. 자빠졌다 하면 아이들 밥도 한 번 지금 위험한데 하다가 굴러 떨어졌거든요. 어서 먹어라. 가서 먹어. 어서 먹어. 많이 먹어. 그거 많다. 굴러 떨어졌어. 지금 병원에 입원 하시가 허리, 허리가 빼 금이 가서 수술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 별로 가파 높지도 않은데 탁 떨어졌는데 셀 수가 없으니까. 아, 여기 뼈가 골절이 금이 갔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지금 제가 아, 그때 일일구 급히 불러갖고 그거 했는데, 아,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조심을 해야 돼. 여기는 아차하면 잘못하면 사고가 나거든요. 어.
다 먹고, 아유, 다 먹고 그랬어. 어? 오늘도 다들 어, 목요일입니다. 오늘 조금만 하면 이리 숨이 가빠요. 제가 그랬어요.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제가 제가 제 그게 제일 걱정이 있거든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어쨌건 아이들 최선을 다해서 하루라도 챙겨줘야 제가 이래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